시간에는 나비 요정을 잡아보겠습니다. 나비 요정 접기에 필요한 종이 사이즈는 몸통과 얼굴 종이 한 장씩이 필요하고요. 몸통 사이즈의 4분의 1 사이즈 얼굴 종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몸통 사이즈를 15cm 정사각형으로 준비했어요. 먼저 얼굴부터 접어볼게요. 얼굴은 요 진한 색깔 부분이 위로 가게끔 해서 삼각으로 반을 접으신 다음에 요 진한 색깔 부분이 뾰족해지도록 아이스크림을 접습니다. 아이스크림 접기 해줍니다. 아이스크림 접기 하시고요. 요 하얀 부분을 뒤로 젖혀줍니다. 뒤로 젖혀주시고 돌려서 요 꼭지점하고 요 위에 밑면하고 만나게끔 반을 접어줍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고 펼치신 다음에 요 중심선을 향해서 크로스로 접어줍니다. 한쪽을 뾰족하게 반을 접으시고요. 반대쪽도 뾰족하게 접어서 이렇게 X표가 나오게끔 접어주신 다음에 요 꼭지점이 X를 접은 요 중간을 반을 접어줍니다. X를 접은 중간 지점을 이렇게 반을 접어주셔서요. 펼칩니다. 펼치셔서 돌리신 다음에 접기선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앞에 삼각을 먼저 접으시고요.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뒤에 부분을 위로 뿔 모양처럼 이렇게 올려줍니다. 올려주셨으면 뒤집으셔서 이 중심을 향해서 엇갈리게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그림처럼 접어줍니다. 뒤집으시면 얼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밑에 모서리는 살짝 꺾어서 뒤로 젖혀주세요. 이렇게.
요정의 얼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몸통을 접어볼게요. 몸통 사이즈는 삼각으로 한번 접으시고요. 펼쳐서 반대편도 삼각으로 접으신 다음에 펼쳐서 사각으로 반을 접으시고요. 다시 펼쳐서 사각으로 한번 접으신 다음에 접기선대로 접어주시면 돼요. 앞에 삼각 부분을 먼저 접으시고요. 뒤에 삼각 부분도 접어서 삼각 주머니를 만들어 주세요. 삼각 주머니를 만드셨으면 위에 요 꼭지점부터 요 꼭지점까지 4등분을 해요. 4등분을 해서 한 등분만큼만 접어주세요. 한 등분만큼만 이렇게 접기선을 꼭꼭꼭 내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함몰 접기를 해줄 거예요. 다 펼치면 접기선 낸 네 곳을 접기선대로 접어줍니다. 함몰 접기는 접기선에 되게 많이 나와요. 어렵지 않으니까 차근차근히 잘 따라해 보세요. 이렇게 접기선대로 다 접어주셨으면 다시 처음부터 끝에 삼각 부분을 양쪽을 잡으시고요. 중앙에 사각 부분을 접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톡톡톡톡 건드려서 속으로 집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함몰 접기였습니다. 여기 윗부분 함몰 접기가 끝났으면 중심선을 향해서 앞에 한 장만 마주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중심선을 향해서 반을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요. 요 속에 함몰 접기한 삼각선이 보일 거예요. 그 선까지만 접어 내리세요. 중앙에 함몰 접기한 선까지만 접어서 내려주세요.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뒤집으세요. 뒤집으셔서 접기선 한 번 더 내줄게요. 뒤로.
이렇게 속에 함몰 접기 들어간 삼각끝 부분 선까지만 접어서 내리신 다음에 펼쳐서 눌러줄 거예요. 이 부분을 다 펼쳐서 펼쳐 눌러 접기를 할 거예요. 위를 잡으시고 이 밑에 부분이 뾰족해지도록, 밑에 부분이 뾰족해지도록, 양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으시면서 위에 부분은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그림처럼 펼쳐 눌러 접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뒤집으세요. 뒤집으셔서 위에 양쪽 어깨선을 접어줄 거예요. 완전 끝까지 접지 마시고요. 3분의 2 정도를 뒤로 접어서 넘겨줍니다. 반대쪽도 어깨선을 뒤로 넘겨주시고요. 밑에 부분을 그림처럼 접어 올립니다. 다리가 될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은 위치에 이렇게 그림처럼 접어 올려주세요. 올려주신 다음에 모서리를 접어볼 텐데요. 모서리는 살짝 앞으로 비스듬하게 접어 내립니다. 접어 내리신 다음에 펼쳐서 속으로 접어줄 거예요. 펼쳐서 접기선대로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위로 꺾어주세요. 한번 꺾어서 눌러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비스듬하게 내린 다음에 속을 펼쳐서 접기선대로 접어 넣으셔서 위에 뾰족한 부분을 한 번 더 뒤로 젖혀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오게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양쪽 모서리도 계단 접기 해줍니다. 한번 접으시고요. 한 번 더 반을 접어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쪽 부분도 반을 뒤로 접으신 다음에 한 번 더 앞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계단 접기 해주시고 중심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중심을 반 정도 가위로 자르신 다음에 뒤로 넘겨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은 위치에 뒤로 넘겨주시면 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몸이 완성이 되었으면 만들어 놓은 얼굴을 목 위치에다가 붙여서 오공본드로 풀칠을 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이런 눈동자 펜으로 그리셔도 돼요. 이런 눈동자가 있으면 붙이셔도 되고 펜으로 그리셔서 완성을 해주시면 예쁜 천사 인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